앉거나 누울 수 있는 조용하고 편안한 장소를 찾아볼까요? 원한다면 폭신한 매트나 쿠션을 깔고 앉아도 괜찮습니다. 누군가가 방해하지 않을 공간에서 명상을 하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자리를 잡고 편안하게 앉았다면 우리 뱃속에 풍선이 들어있고 그 풍선을 분다고 생각하면서 깊은 심호흡을 해볼게요. 코를 통해 숨을 들이마시고 들이마신 것보다 더 오래 숨을 내쉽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코를 통해 숨을 들이마시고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죠? 오래 숨을 내쉬면서 풍선을 비워냅니다. 마음속으로 아름다운 마법과 같은 숲을 상상해 보세요. 굉장히 나이가 많아서 커다란 나무들이 곳곳에 있고 아름다운 색을 뽐내는 화려한 꽃들이 숲을 수놓고 있어요. 꽃들 위를 나비들이 부지런히 날아다니고 나비의 날갯짓이 햇살을 반사해 온 숲이 반짝반짝합니다. 산들산들 바람이 불어오니 향기마저 나네요. 여러분은 지금 이 아름다운 숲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곳에선 아무도 날 방해하지 않고 모두가 내 편이 되어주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나비들이 꽃을 찾아서 열심히 날아다니고 있죠? 때때로 우리 마음속에도 작은 나비들처럼 날아다니는 걱정과 두려움이 있어요. 가끔은 이 걱정과 두려움이 커다랗게 자라나서 우리를 옴짝달싹 못하게 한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누구나 겪는 감정이에요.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대신 내 주변을 날아다니는 수많은 나비들 중 한 마리가 내 손바닥에 앉을 수 있도록 손을 펴보세요. 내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사이에 나비 한 마리가 날아와 살포시 앉습니다. 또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비를 먼 곳으로 날아가게 보내주세요.
나비를 보내주면서 후 하고 숨을 더해도 좋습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사이 나비 한 마리가 또 날아와 손바닥에 앉고 숨을 들이마시고 또 내쉴 때 저 먼 곳으로 날아갑니다. 후 하고 보내주세요. 나비를 잡고 보내주는 걸 되풀이하면서 걱정과 불안이 부드럽게 녹아내리기 시작할 거예요. 잠깐 몇 차례만 반복해 볼까요? 이제 두 손 가득 나비를 잡아볼게요. 양팔을 뻗어서 나비들을 한 움큼 잡아 내 몸 가까이 데리고 오세요. 내 손 안에서 나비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 나비들을 데리고 몇 걸음만 더 앞으로 걸어가면 반짝반짝 예쁘게 빛나는 맑은 호수가 있습니다. 호수를 찾아볼까요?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나무들 사이로 호수가 보입니다. 이제 이 호숫가에 나비들을 놓아줄 거예요. 걱정아, 불안아, 잘 가 하는 마음으로 양팔을 넓게 벌려서 나비들을 보내주세요. 나비들이 각자의 색깔로 각자의 빛을 내며 아름답게 날아갑니다. 날아가는 나비들, 그들이 사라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내 마음은 이 고요한 호수처럼 잔잔해집니다. 이 숲은 여러분이 가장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곳이에요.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이죠. 걱정과 불안이 나를 찾아올 때마다 이곳에 와서 흘려보내세요. 나비를 날려보내듯 걱정과 불안도 내 의도대로 보내줄 수 있답니다. 마음속으로 우리 따라 말해볼까요? 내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고 갈 수 있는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가 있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입가에 미소를 살짝 머금고 명상을 마무리할게요. 마지막으로 깊은 심호흡을 합니다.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시원하게 내쉬어요. 지금의 이 평온하고 아늑한 느낌을 오래오래 가지고 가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